자, 이제 <clears throat> 중급 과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중급에 해당되는 내용은 그 책의 육십구 쪽부터 되어 있습니다. 육십구 쪽부터 되어 있는데, 어, 중급에 해당되시는 선생님들은 그 아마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두 가지를 다 지난 시간에 지금 안 갖고 계시는 분 계세요? 다 갖고 계시잖아. 요거 중급 과정에 아, 예, 갖고 계, 예, 예, 예. 요거 두 개를 지금 내 보십시오. 요 두 가지. 그거는 뭐 반드시 있어야 되는 내용인데. 자, 여, 여기 우리 선생님 지금 이, 응? 어, 요거 하나 가지고 계시죠. 지금 요거 지금 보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그 중급 과정에 해당되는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책에는 육십구 쪽부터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제가 프린트물 두 장 드린 게 사실 그게 전부 다예요. 그것만 완벽히 이해하시면 중급에서는 어떠한 내용들도 응용해서 다 그 말에 제가 드리는 말을 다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만들어, 이제 이 만들, 아까는 그 음양오행, 명리적으로 음양오행의 상생상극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중급에서는 하는 얘기는 육친과 십성 또는 육신과 십신의 상생상극입니다. 그 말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 육친에 해당되는 글자 또 십신에 해당되는 글자가 이제 거기서 내용이 다 나와 있죠. 책, 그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만들어지는 원리는 어, 요, 요거 안에 있고요. 요거, 요, 요 그림 안에. 그죠? 요 그림 안에 있고. 근데 요걸 이제 이해하시는, 오늘 이제 처음 기초 과정에 들으신 선생님들은 요게 아직 뭔지 이제 지금 이해 안 되실 텐데, 그냥 요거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셔도 됩니다. 근데 기초 과정을 이제 중급을 이해하셔야, 이해를 하셔야 되는 선생님들은 요거에 대해서 혹시, 어, 제가 이 계속 이 반복적으로 이 똑같은 내용을 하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질문을 통해서 이제 또 제가 이 말씀을 해드리기도 하고, 또 아니면 이제 여기서 지난 시간에 만들어지는 원리에 대해서는 설명을 제가 좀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해당되는 선생님들한테 혹시 요 만드는 이게 육친과 십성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심지어 본인의 명을 놓고 가계도를, 그죠? 이 십신적으로 가계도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이해도가 훨씬 빠르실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혹시 어, 이해를 조금 덜 되시는 분 계시나요? <laughs> 좀 이해되세요? 이제 여기 때문에 이름을 제가 안 부르겠습니다. <laughs> 혹시 여기 만들어지는 원리 이해되시죠?
저기
예, 예.
시주에, 예, 시주에 다 편관이 들어있으면 어떻습니까?
시주. 예. 편관이 아래 위로.
편관, 편관.
예.
이게 보통 그 노년을 보잖아요.
예, 예.
그 저, 저 나이가 이제 칠십이 다 돼가니까 <laughs> 그 그러면은 어떤 이제 대충 뭐
예, 예, 예. 아, 그, 어떻게 봐야 되냐, 명을.
그 우리 집 사람도 거기 다 편관 편관이더라고요.
오, 예.
그래가지고 좀, 좀 희한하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질문이 들어왔으니까 일단 말씀드릴게요. 예. 음. 자, <clears throat> 편관적, 일단 편관은 지금 이제 중국이니까 편관이라 하는 것은, 어, 관은 나를 어떤 틀에 가두는 거죠. 그죠? 나를 극하는 거잖아요. 관이라는 건 나를 극하는 건데, 정관은 나를 바른 쪽으로 극하고 인간 만들어주는 거고, 다시 말씀드리면 인간 만들어 뻗나가지 않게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가둬주는 거. 편관이라 하면 나를 무지막지하게 다루는 거예요. 일단 편관을 이야기하면. 그렇다면 편관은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나를 무지막지하게 나한테 물어보다 하고, 그죠? 예고 없이 막 다루는 이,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나를 힘들게 한다. 다시 말하면 편관이라 하면 그런 거예요. 편관이란 것은. 근데 어떤 노형의 편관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걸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근데 편관이라 하면 그런데, 그러면 편관이 말년에 있으면, 그죠? 내 말년에 내 명예 사주의 마지막 주, 사, 마지막 주 두 글자가 사주 팔주장에 중에 마지막 주 두 개가 아래 위로 편관이, 편관이 상당히 이 뿌리가 깊다는 얘기죠. 있다는 것은 뭐 내 노년에 편관을 쓴다는 거잖아요. 편관을 주도적으로 사용할 것이다, 이거거든요. 그럼 편관이 그러면 뭐고, 그죠? 그래 나를 힘들게 한다라고도 했죠.
그렇지만은 그 글자가 뭐냐에 따라서 힘들게 할 것인지 아닌지 그것도 일단 또 따져봐야 되겠죠. 봐야 되지만 일단 편관은 그렇다. 그러면은 편관이란 또 어떻게 지진다. 관이라 하는 것은 어, 나를 힘들게, 나를 가두는, 그죠? 이런 거지만 또 우리 직장 쪽으로 보기도 하잖아요. 직장 쪽. 그리고 임시직의 어떤 직장을 또 아니면 또 봉사직입니다. 봉사직. 그러한 것을 맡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그것도 신강이나 신장에 따라서 또 상당히 또 달라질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달라지는데, 편관이 명에 있다는 것은 명, 명, 말년에 해당되는 명에 있다는 것은 음, 일단 편관이라는 것을 쓴다. 쓴다. 근데 내한테 어떻게 쓰여질지는 뭐 편관이라 쓴다. 그 편관이 나를 좀 힘들게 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올해가 이제 임수 임인년이죠. 임인년이 임수가 편관이 되는 글자는 병화죠. 그러면 병화일간에 원래 이제 임수라 이, 이 편관입니다. 그죠? 편관이잖아. 이 말로 편관이라는 글자라만 놓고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무지막지하게 나를 제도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법을 초월해서 지 마음대로 가다가 밤에 법만 나는 꼴이다, 이런 표현도 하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만약에 신약자라면 힘들 수도 있어요. 편관이란 글자만 놓고 보면 힘듭니다. 이게 이제 말년에 이걸 써야 되니까 말년에 내가 힘들 수도 있다 이거거든요. 만약에 신약이라면 이 또 육신적으로 누굽니까? 자식이잖아. 자식으로부터의 내가 이, 이, 그 억압을 당할 수도 있다. 이런 자식 때문에 내가 신경 쓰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볼 수도 있는데, 요 글자는 보면요, 병화의 임수편관은 어떻습니까? 어두운 곳을 밝히고 또는 바다와 같은 넓은 이 물상은 어떻게 봅니까? 바다 위에 뜬 태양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럼 바다 위에 뜬 태양은 어떨까요? 서로를 그 물상 그림만 보면 바다, 넓은 바다의, 바다의 색깔은 보통 어떨까요? 검푸른색이나 이런 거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거기에다가 빨간 태양이 있으니까 밑에 물에 그 잠겨져 있는 태양까지도 있겠죠. 그림이 그려지면은 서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투명하게 서로를 상대를 비추어주는 거죠. 아름답게. 이 편관은 굉장히 좋게 쓸 수도 있어요.
편관만 놓고 보면 편관이라는 글자는 나를 묵지막지하게 가두는 거지만 그 어떤 물상이냐에 따라서 달리 볼 수도 있다는 거죠. 달리 볼 수도 있는데 굉장히 편관이라도 좋게 쓰여질 수도 있다. 그 대체적으로 이제, 이제 어떤 글자이냐에 따라서는 이제 편관이라는 게 대체적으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또 그 육친, 그죠? 그 육친은 남자한테서는 이제 자식이 되거든요. 그죠? 또 여자 명에서는 남편이 되기도 하고, 남자, 그죠? 이렇게 서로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자, 그 또 그것만 또 보면 됩니까? 내 명에는 고려돼 있지만 운의 흐름에서 내 명을 또 달리 할 수도 있다, 그죠? 운에 의해서 바꾸어질 수도 있다는 거잖아. 변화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운의 대운의 환경에서 이제 이 편관이라는 글자와 어떤 내 명에서, 아, 참 운에서 어떤 관계를 갖고 있냐에 따라서 편관이 달라지죠. 또 이 편관 옆에 또 이, 이 편관을 힘들게 하는 편관을 다시 이 재독시켜서, 그죠? 재독시켜서 나한테 유리하게 쓸 수 있도록, 그죠? 호랑이를 애완용으로 키우듯이, 그죠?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다, 그죠? 그 명이 내 글자에 있느냐는 거죠. 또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내가 말씀드렸듯이 운을 부르는 행동, 그죠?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걸 또 달라질 수도 있다. 달리 쓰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근데 편관에 대해서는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뭐, 그 대답이 되시나요?
네.
<laughs> 예. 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자, 오늘 자, 지금 중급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이제 요거, 요거 두 가지다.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만들어지는 원리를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거기 보면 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원리는 이제 따로 말씀 안 드리고, 그럼 여기 보면 육친과 십성이 이제 육친과 십신이 십성이라 하기도 하고 십신이라 하기도 하고 육친이라 하기도, 육친 관계는 우리 인간 인연 관계를 말하고, 그다음 육신적 관계라 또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그, 그 말이 그 말이고. 그런데 그래서 그것들이 우리 기초과정에서는 음의 특성이 뭔지, 음의 성질이 뭔지, 양의 성질이 뭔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음양오행이 또 성질이, 목화토금수의 각각의 성질이 어떤지를 이해를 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 여기서는 뭡니까? 육친과 십신의 각각의 그 성질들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 나중에 이제 통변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책에 육십구 쪽에 나와 있는 거는 비견이 무엇을 비견이라 하더라 이거거든요.
근데 사실 책에 있는 그 내용만 읽어보시면 이해가 조금 덜 돼요. 이해 잘 안 됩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림에 있는 내용들을 복사해서 제가 드렸는데, 그래서 각각이 비견이라 하면 어떠한 성질을 갖고 있고 어떠한 육친적, 육친적 관계에서는 어떤 사람들을 나한테 비견이라 칭한다. 비견적 관계다. 그죠? 또한 식상이라면 식상의 식신과 상관의 각각의 성격들은, 성정들은, 특징들은 여기 메모되어 있죠. 이제 이런 것들로. 그런데 그 식신이 말하는 어떤 인간적, 육친적 관계는 또 누구를 말하더라. 남자들은 후배들을 말하고 여자들은 이 자식을 말하더라. 이런 관계적인 거죠. 이런 관계적인 것들을 자기 명을 놓고 자기 명일간을 토대로 해서 기본으로 해서 그걸 적용시켜 보는 겁니다. 그러면 나한테서는 내 자식이라는, 내 자식에 해당되는 글자는, 그죠? 내 명의 기준에 글자는 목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고 토가 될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 나한테는 어떤 게 해당되냐는 거죠. 그걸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그걸 만드는데 먼저 자, 요걸 잠깐 보시면 꼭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그러고 나면은 제 말이 완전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요 그림이에요. 요 그림. 요 그림을 목화토금수를 바닥에 이 한 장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해가 여기 요 있는 것처럼 목화토금수를 해놔 놓고 요거는 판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럼 여기 이제 상생상극 요렇게 표시될 거 아니에요. 요렇게 여기 그림대로 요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 이제 상생도고 요거는 상극도니까, 그죠? 그래 놓고 요거는 이제 상생상극을 만들어 놔놓고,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여기 목은 아까 천간에는 갑과 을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병과 정이 있고, 토는 무기토가 있고, 경신금이 있고, 요걸 딱 적어 놓고 요걸 바닥에 딱 적어 놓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를 만들어 하면 중심에 딱 갖다 꼽을 수 있도록 하나는 비급, 비견과 겁재. 그죠? 요거는 음양하고 같이 대치되도록 해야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여기 이제 이 식상해서 식상해서 식신과 어, 상관 만들고, 또 넘어가면 뭡니까? 이 재성이죠. 재성. 재성이라 해서 편재와 정재를 만들어 놓고, 또 관성은 편관과 정관을 이렇게 만들어가. 관은 이제 이 인성이죠. 인성은 편인과 정인을 만든다 이 말입니다. 그 여기서 비교해야 될 건 뭡니까? 나라는 게 뭐냐? 나. 이 기준이 나가 뭐냐에 따라서 비견이, 이 비견급이 다 달라지잖아요. 이게 다 달라지잖아요. 그죠? 나라는 것은 일간을 말한다. 일간의 글자. 일간의 글자를 말하니까. 그죠? 내 일간의 글자와 이 같은 오행은 비견을 했잖아요. 지금 여기 이제 내 말씀을 다 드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 드리고, 그 다음 거기서 음양이 같은 거와 음양이 다른 것, 이런 거잖아요. 그거는 기준은 뭐, 나의 일간의 글자의 음양이죠. 일간의 글자를 기준으로, 기준. 기준 잡았어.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만약에 화일간이라, 내가 예를 들어 목일간이라, 목. 그러면 요걸 그대로 요 위에 딱 갖다 엎으면 돼요. 여기에. 여기에. 요, 요걸 갖고. 그러면 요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일, 그러면 목은, 아, 목이 나한테는 내 일간에 따라서, 아, 목이 나한테는 이제 비견급이 되는구나. 그죠? 그러면 육친적 관계는, 비견급은 나, 나한테 육친적 관계는, 어, 저 목에 해당되는구나. 그죠? 목이 이제 이, 이제 이 비견급이 되는구나. 이 식상은 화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수일간자는 어떻습니까? 비겁을, 비겁을 수에다가 놓으면 되죠. 그죠? 비겁을 수에 놓으면 이제 되는 거죠. 그래 놓고 나면은, 이제 비겁이 수니까, 그럼 식상, 재, 관 다 나오잖아요. 그러면 거의, 거의 육친이 다 만들어질 거고, 그러면 내 가계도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 내 육친 관계는, 내 육친, 내 명예의 육친 관계는 뭐라는 게 다 밝혀지죠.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과의 만남을 더 중시해야 될까? 그죠? 이제 다시 말, 아까, 아까 이 얘기를 이제 이 연계해서 이야기하면, 나는 이런 사람들과 만남을 자주 하는 게 내 운을 따르는 만남이다. 내 운을 따르게, 내 운을 부르게 하는 인연은 이런 사람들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만약에 신약자인데, 오로지 내밖에 없는 신약자인데 내가 인성이 없어. 그럼 나는 어떤 사람과 사귀어야 되겠습니까? 아, 사귄다. 어떤 사람과의 만남을 많이 가져야 그 운을 내한테 따르게 한다는 거잖아요. 어, 당연히 인성적 관계죠.
이렇게 그래야 내가 어떤 사람과의 많은 인연을 하는 게 좋고 어떤 사람과의 인연을 덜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게 내 운을 부르는 거죠. 어떤 사람은 내가 비겁이 많은데 비겁을 또 만난다면은 어떨까요? 많은 사람 옆에 치여갖고 그 사람들 어울려 다니다가 사고 당한다, 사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오히려 친구들을 조금 멀리 해야 되겠죠. 친구들을 분별해야 되는 거죠. 친구들을 오히려 좀 꺼내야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흉해질 수 있다. 좋지 않은 흉에 휘말릴 수 있다. 그거는 흉운을 부르는 거예요. 흉운을. 그죠? 그리고 이걸 만들어 봐야 나는 또 여기에 대한 우리 중급 과정의 제일 핵심적인 내용을 진짜 이해하실 수도 있고, 그죠? 그러면은 나의 삶의 방향성이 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다시 말씀드리면 운을 부르는 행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야 이제 내 자세나 내 주변의 사람들한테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만들 수도 있잖아, 그죠? 이거 만들어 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시범적으로 한번 만들어 봐 드렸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laughs> 워낙 안 됩니다. 시간이. 어, 좀 핑계가, 좀 핑계입니다만 진짜 이걸 우리 선생님들 한번 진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중급 과정을 제가 어, 자, 자꾸 이걸 붙들고 하면 진짜 시간만 가요. 이제 이미 중급 하시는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아실 것 같고, 지금 또 하면은 우리 기초과정 선생님들한테 저 궁금증을 더 유발하게 돼, 사실은. 그래서 중국어 과정에는 제가 이제 어, 오늘 이 시간으로 제가 이 대체하고 다음 시간에 중국 과정에서는 칠십삼 쪽으로 제가 진도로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칠십삼 쪽은 육친과 비겁의 어, 육친과 십신으로 보는 어, 내 명을 풀이해 놓은 거예요. 내 명을 풀이해 놓은 거거든요. 그냥 아주 이 단면적인 겁니다. 아주 이제 단면적인 거지만은 조금 이제 진도를 나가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그 대신에 혹시 아까 여기 아까 만들어 보라 한 이 내용들인데 이 내용을 어 조금 더 중간중간에 이해가 덜 되시면 그건 어 제가, 어 제가 그 질문을 통해서 그 회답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중급 선생님들. <laughs> 중급, 중급 선생님들까지 대답을 하면. 예, 그러면 이제 잠시만 자 조금 좀 끊고, 예, 잠시만 끊고 이제 고급으로 제가 다른 내용을.